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어제 이어서 어제 이어서 그래 어제 이어서 그래 전 시간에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예, 같은 어, 맥락에서 말씀드립니다. 자, 그분들이 포럼하는 그분들이 회의한 그분들이 박사들이요, 지도자들이요, 최고의 우리나라에서 어, 달리는 그런 A급 지도자들이 모여서 포럼한 내용들을 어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그분들이 또 하신 말씀이 믿음이 떨어진다. 믿음이 떨어진다. 그러면서 그분은 처음에 작심은 작심삼일은 많이 하는데 갈수록 믿음이 자꾸 떨어진다 이제. 첫사랑은 첫사랑을 에베소 교회가 첫사랑을 버렸다 그래요. 첫사랑을 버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거기에 대해서 뭡니까? 불감증이 생겨서 믿음이 떨어지는 거라요. 처음 만났을 때 기쁘고 즐겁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것이 기쁘고 즐거운데 시간이 지나면 믿음이 자꾸 떨어져. 그 맞, 맞는 얘기입니다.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처음 교회 나온 분들이 처음에는 굉장히 막 열이 나거든요. 막 그냥 모든 것이 할 것이 저 어, 바위도 번쩍번쩍 들을 만큼 힘 막 솟아나는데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삼 년 지나고 십 년 지나면 자꾸 믿음이 점점점 하향 곡선을 이룹니다. 자꾸 떨어집니다. 뭐 신학생들을 신학교에 대해서 그런 어, <laughs> 뭐 비슷한 얘기가 또 있습니다. 신학교 처음에 들어가면 완전히 부흥사입니다. 완전히 막 이 능력이 힘이 왕성하거든. 성령 충만하죠. 한 일 년쯤 공부하면은 그 다음은 그냥 한 중직자 정도 수준이 떨어진다 하거든요. 또 일 년 더 공부하면은 집사님 정도 수준에 가고, 그 다음 마지막 졸업반이 좀 되면은 그냥 평신도보다 못한 그런 수준으로 신앙생활 믿음이 쫙 밑바닥 달리다가 졸업하고 아, 목사 안 쌓고. 그것도 뭐, 뭐 또 맞는 건 얘기는 아닌데 어느 정도 뭐 누가 또 비유를 해도 뭐 좀 들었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꼭 그렇지 않아요. 올라가는 사람도 있고 떨어지는 사람 여러 사람 있겠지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첫사랑을 받았을 때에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되는 태어난 거듭난 그 순간에, 중생하는 그 순간에 하늘을 날 것 같고 땅을 걸어도 구름을 밟고 걸어가는 그 모습입니다.
앉아도 기쁘고 서도 기쁘고. 그때 특징이 딱 있으면 뭐냐? 아무나 붙들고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싹 올라옵니다. 속에서. 예수 믿어라. 당신 예수와 믿으면 안 된다고 하시면서 예수 믿어봐라. 얼마나 좋은지. 교회 와봐라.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저 불지옥에 갈래? 천당에 갈래? 이렇게 막 무식자라도 그렇게 막 용기가 속에서 막 피어오릅니다. 그것이 첫사랑을 받았을 때에 그 기쁨과 환희와 감격과 감타가 막 터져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 쭉 다니거든. 다니보면 장로님 하는 모습도 보고 집사님 하시는 모습도 보고 목사님 하는 모습. 아 보니 별거 아니거든. 그 사람들이 뭐 아니, 저렇게 살아도 되는가 보다. 그 선배들을 따라갑니다. 따라가다 보니 어느 날 내 그거 혈기왕성한 그 성령 충만한 것이 자꾸 믿으는 한 이, 삼 년 지나면 그거 다 없어져요. 그럼 뭐 교회 뭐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 이런 식으로 살아가네. 그래 믿음이 쫙 바닥까지 깔아앉아. 그러다가 무슨 부흥회나 특별한 집회하고 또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식으로 예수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그렇게 살다가 우리가 간 많은 사람이 다 그런 거 아닙니다. 절대로 그건 오해하지 마시고 대부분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참 많다는 겁니다. 역시 이 사람들이 포럼할 때 그 얘기 나왔어요. 정확히 분석 잘했어요. 이 시대에 교인들 분석을 너무나 잘했어요. 기독 신자의 분석을 너무나 잘해가 딱 그들이 모여서 포럼을 합니다. 그러면 거기 그 다음에 이제 그 문제가 터졌기 때문에 문제를 이제 봉합해야 되죠. 마무리해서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대책 세울 때 그분들이 이제 어떻게 하면 대책을 세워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 성경을 읽읍시다. 딱 나왔어요. 그건 맞네. 저 너무나도 다 지나간 말씀이었습니다. 두 번째 기도를 합시다. 너무나 지나간 말씀. 세 번째 회개합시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 이웃 사회에 대해서 봉사를 합시다. 이렇게 네 가지로 딱 주제를 딱 결론으로 내어놓는 것 들었습니다. 다 어렵습니다. 한 개도 어리 쉬운 거 없어요. 성경을 읽읍시다. 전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직장 다닐 성경 시간 진짜 없어요. 피곤이 다 풀리지 않고 또 출근해야 되고 언제나 아침에 잠은 스스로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온 몸이 전신, 전신이 또꼬라고 완전히 두들겨 맞은 그런 그것도 왜 이렇게 직장 가야 되거든요. 그 일하러 다니. 그런 사람에게 성경 읽어라. 성경을 읽읍시다. 맞는 말인데 해당이 적용이 문제가 많죠. 그 다음에 또 기도합시다. 왜 오늘 금요 철야 예배하는데 왜 아무개 집사 안 나왔노? 누 권사 왜 안 보이대?
그 사람이 하루 종일 뭐 했는지 아십니까? 하루 종일 직장에서 뭐 한 일 아십니까? 그 육체로 피곤한 고뇌, 고통을, 노동을 하다가 저녁에 와서 집에 밥 먹고 나면 금방 열 시 돼버렸는데 철야하고 뭐고 언제 나올 결이 없, 뭐 밤에 자야 내일 아침에 출근하는데 토요일 날. 그래, 그런 사람에게 기도합시다. 교회에서는 뭐 강단에서 강의하면요 요거도 먹어요. 오히려 반감이 생겨가 교회에 봉사하고 싶은 마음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물론 교회 당에서 세운 법은 전부 다 좋은 겁니다. 잘하라고 하는 건데, 그러나 그 사람 사정을 모르거든요. 교인수가 많을수록 더하겠지요. 아무개 집사, 아무개 권사, 아무개 장로가 무슨 일을 하는지 파악을 했지만 그렇게 스물네 시간 따라다니면 우리가 파악을 못했지 않습니까? 저는 체험했기 때문에 알아요. 살아봤기 때문에 알고요. 그 사이에 그 짬바구니에서 무슨 성경을 읽고 성기도를 하겠습니까? 회개합시다. 성경을 읽어야 회개가 나옵니다. 성경을 알아야 회개가 됩니다. 성경을 읽고 알고 깨달았을 때 진짜 회개가 나옵니다. 그냥 회개하자 뭐 교회에서 보니 철야나 무슨 집회 회개하자 막, 막 그냥 탕탕 두드리고 음악 광광 나오고 회개하자 그러고 와 그러고 켈레셀라 방언도 하고, 그거는 합해서 개구리가 와와와 하는 거 똑같아요. 그거 뭐 진짜 개인별로 회개가 돼야 돼. 일 대일 하나님하고 매치가 되어 회개가 되어야 되겠죠. 그렇게 되려면 내가 회개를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자기가 깨달아야 회개가 됩니다. 왕을 뜬다고 회개야 물론 아닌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말씀에 비해서 내가 무엇이 잘못되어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것인가 그걸 찾아내야 돼요. 그 찾아내려면 아까 첫 번째 두 번째가 필요하거든요. 뭡니까? 성경을 알아야 되고 알 읽고 가서 깨달음이 왔을 때 아, 회개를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구나. 자기가 깨달아 진정한 회개가 나옵니다. 일 분을 회개해도 십 분을 회개해도 한 시간 회개해도 진정한 회개가 나오죠. 사회에 좋은 일 하라. 내가 지금 뭐 쉬는, 쉬는 날 쉬어야 되는데 다리 쭉 뻗고 하루 종일 티비 보는 것도 귀찮고 그냥 샤워하고 나서 촥 여러분 선풍기 틀어놓고 잠을 푹 자야 되겠다. 그 생각밖에 없는데 안 그러면 또 내 그 다음날 일을 못 가거든요. 그 사람에게 어느 사회나 봉사해라. 봉사는커녕 내가 오히려 봉사를 받아야 될 형편인데 그게 우리의 기독신자의 현주소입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이 있어요. 너무나 시간이 너무 많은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에게는 성경 읽어라, 기도 철야 나와라, 그리고 또 회개해라, 기도하면서 사회 봉사가 되죠.
교회에서 쭉 해보면요, 무슨 뭐 특별한 행사 하지 않습니까? 봄날 뭐 대청소를 한다. 교회 정화운동을 한다. 교회 가서 또 무슨 뭐 한다. 항상 하는 사람이 하거든요. 보면 그 사람도 시간이 많은 사람들이거든요. 물론 안 그런 사람도 짬으로 오는 사람도 있어요. 굉장히 죄송합니다. 어떤 사람 직장을 휴가 내고 오는 사람, 또는 외출해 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 꾸준히 계속 그런 한 사람은 시간이 많은 사람, 집에 가다 할 일 없으니 교회에 와서 밥도 먹으면서 일을 하는 거라요. 물론 그런 사람 저런 사람 모여서 우리 공동체가 되어서 교회가 운영되어 가지만도 전체적인 모든 성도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을 했지만도 너무 우리가 무리를 요구해 많이 했습니다. 그래 너무 무리를 요구 많이 하다 보니 젊은 사람 다 떠나가 버리고 교인 얼마 없지 않습니까? 얼마 없어요. 교회 재정도 구십 퍼센트 감소되고 교인도 구십 퍼센트 감소되고 그런 십 퍼센트까지 감소돼 십 퍼센트만 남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 없는 상황, 상황까지 왔습니다. 우리나라 현재. 남아있는 사람도 지금 버티기 힘들은데 그거 성경 읽어라 뭐해라 뭐라 참 강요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그 방송을 보고 그 포럼을 보고 참 제가 안타까웠어요. 왜 답을 못 주느냐. 지도자분께서 왜 답을 못 주느냐. 그렇게 박사님들 왜 답을 못 주느냐. 답이 없어요. 해라 해라 열심히 해라 부지런히 해라 쉬지 말고 해라. 그게, 그게 답이라. 그건 다 알아요. 그건 안 들어도 안 가르쳐줘 다 알아요. 그럼 안 되는데 여건이 그런데 시간이 없는데 내가 지금 피곤해서 지금 잠자는 시간도 부족한데 뭐 그거 맞추고 할 수 없거든요. 마지막 주일날 눈 비비고 그냥 교회 예배드리 전에 같은 코로나 전에 왔지요. 그래 앉아있으면 잠이 와요. 교회 목사님 설교한 시간에 또 잠자가 싶어 허벅지를 막 꼬집어 허벅지에 멍들고 이런 등등으로 우리 기독교인이 지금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코로나 오기 전까지. 그들에 가서 믿음이 있다 없다 우리가 비판할 수 없어요. 절대로 못합니다. 믿음이 떨어질 만큼 우리의 구조와 조직과 생활이 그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하느냐? 읽읍시다. 기도합시다. 회개합시다. 봉사합시다. 전도합시다. 전도 하나 빠졌네. 다 어려워요. 한 개도 쉬운 거 없어요. 그래서 쉽게 하는 방법은 성경을 읽는 겁니다. 읽는 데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이 읽지 말고 율법사와 같이 읽지 말고 쉽게 읽다가 보면 깨달음이 딱 옵니다. 깨달음이 왔다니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까지 읽습니다.
이상철이 신비주의냐? No. 하나님의 신비주의 때문에 하는 신비자, 신비, 하나님의 신비를 저는 압니다. 하나님의 신비를 제가 존경합니다. 하나님의 신비를 저는 사모합니다. 이 말씀이 다 신비입니다. 성경이 다 신비. 성경을 사모하고 성경을 따르고 성경을 존경하고 성경을 하다 보니 신비가 내 머릿속에 떠오르거든요. 그 신비주의입니까? 신비하는 사람. 저 신비합니다. 하나님이 신비하기 나도 신비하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 안 그래요? 창세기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신비하기 때문에 나도 신비합니다. 하나님이 일을 하기 때문에 나도, 저도 하나님 일을 합니다. 요즘 치유사역이나 이런 데 가보서 하나님 일을 했는데 요한복음 안 나옵니까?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하겠다. 예수님 그러면 더 큰 일을 합니다. 우리는. 왜? 그분은 신비하기 때문에 나도 신비하거든요. 그분의 인재를 내가 가지고 있거든요. 그분의 영적인 디엔에이가 나도 영적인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과 내 영은 같은 영입니다. 그래 나는 신비한 사람이죠. 그 신비한 사람이 내 속에 있는 것을 찾아내는 데는 성경의 신비를 내 것으로 만들어낼 때에 그 신비는 내 것으로 있는 것이 확인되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되게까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쉽게 쉽게 성경 읽기표를 놔놓고 창세기 일 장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까지 다 읽었다 합시다. 삼 개월이나 오 개월이나 일 년 읽어. 앞에 뭔지 하나도 몰라요. 떠오르지도 않아요. 생각도 안 나요. 그러나 이것을 매일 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까지 통째로 읽으면 떠올라요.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그 읽기법이 피엠 성경 읽기법입니다. 피엠 독서법입니다. 그것이 그 읽기법. 이게 답이라요. 그 직장, 시간 아무도 없는 사람에게 어떻게 성경 읽어 강조하겠습니까? 요약된 거 읽었어요. 요약된 거. 이걸 포토리딩하고 이것을 읽었어요. 이걸 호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안 그러면 사진을 찍어가 폰에 해놓고 폰까지 여러분 뭐 카톡 할 때 그 시간에 이것을 찍어가 넣고 열어보면 되겠죠. 하루 한 권씩만 하세요. 두 달이면은 이 성경을 일독하거든요. 그, 그 다음 또 카톡 내놓고, 어, 저, 스마트폰 내놓고, 예, 올리면은, 아, 창세기, 창세기 뭐가, 그런다 마인드맵 뭐 어떻게 되는가, 말씀으로 기도하기 뭔가, 해설은 뭔가, 그냥 그거 몇 초 만에 다 읽거든요. 그래, 읽으면은 하루에 몇 번도 안 걸리고 한 권 읽습니다. 불과 몇 번에 마태복음을 읽습니다. 불과 몇 분 만에 요한계시록을 읽습니다. 또 읽고 또 읽고. 하, 머리에 하나님의 영이 내 영과 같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이 바로 내 영에 있기 때문에 듣습니다. 이미 우리는 그 하나님이 다 주셨습니다. 그걸 내가 찾아내는 것이 성경 피엠 읽기로부터 하면 그것을 찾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줍니다.
떠올라요. 여러분들 안 믿어지죠? 떠올라요. 언제까지요? 이 성경을 textbook을 갖다가 매일 일독씩 하면서 삼십 분에서 이십 분 안에 일독을 하면서 이백 독까지 해보세요. 이백 독. 하루에 일 독 하든지 이 독 하든지 그거는 여러분 자유에 맡기고 하면은 말씀이 떠올라요. 깨달음이, 깨달음이 오고 떠올라져요. 그때부터는 순풍에 돛단배같이, 돛단배같이 우리의 가는 길은 그렇게 됩니다. 그 사람이 세상을 정복하고 이깁니다. 그 사람이 세상을 정복하고 이깁니다. 어떻게 이기느냐? 에베소서 오 장, 에베소서 오 장 거기에 답이 나옵니다. 십육 절 보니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 성령의 검, 이게 칼입니다. 이게 이게 칼이라요. 성령의 칼입니다. 이거 성경은 곧 성령, 성경 이꼴 성경, 성령입니다. 성경 이꼴 성령입니다. 성경은 성령이다. 성령은 뭐냐? 칼입니다. 말씀은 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흰옷을 입고 오셨어요. 그리고 두루마리 밑에 보니 뭐라고 기록되느냐? 말씀이라고 기록되어 있거든요. 예수님 자체가 말씀이거든요. 말씀을 가지고 왔어요. 요한계시록 일 장에 안 나옵니까? 입에서 말씀이 나오는데 입에서 뭐가 나옵니까? 칼이 나오더래요. 칼이. 좌우에 날선 칼이 나와요. 성령이, 성경이 성령입니다. 이 성경이 하나님의 영 속에 있는 성경이 내, 그 하나님의 영과 나는 영 같은 영이기 때문에 이 속에 성경을, 성령, 성경을 집어넣어야 해요. 그러면 그 성경 말씀이 내게 능력이 되거든요. 세상을 이깁니다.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을 가지라. 그래놓고 기도하는 거거든요. 기도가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 성경입니다. 왜 믿음이 떨어지느냐? 이게 없기 때문에, 이게 내 속에 없기 때문에 믿음이 자꾸 떨어져요. 처음에 감동, 감성 가지고는 얼마 정도 가지면 뚝 떨어져. 뚝, 또, 또, 또 떨어져. 부흥회 갔다가 보면 갔지만 기도는 가서 사십 일 금식 기도하면 올라갔다 또 집에 또 떨어져. 안 떨어지는 방법이 항상 나를 지키시는 성경. 부흥사도 아니고 성령 충만도 아니고 이것이 가지고 있으면 성령 충만되고 이것이 나의 믿음을 떨어뜨리지 않도록 뒷받침하려고 기본 레벨이 됩니다. 베이스가 됩니다. 성경.
이 베이스. 성경이 에이스입니다. 내 신앙의 에이스. 믿음은 안 내려갑니다. 성경만 계속 읽으면 믿음은 계속 올라갑니다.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듯이 올라가게 되는 것이 성경 읽기, 피엠 성경 읽기, 피엠 독서법입니다. 답입니다. 박사, 목사, 권위자 포럼하고 토론했는데 결론은 읽읍시다, 기도합시다, 회개합시다, 봉사합시다. 그걸 끝나지만 저는 성경을 읽읍시다. 단답입니다. 단답. 성경 피엠 독서법으로 읽읍시다. 단답으로 답을 딱. 읽으면 답이 돼요. 읽으면 믿음이 안 떨어져요. 믿음 안 떨어지려면 성경을 읽으세요. 제발 부탁합니다. 성경 읽으세요. 제발 부탁합니다. 급한 사람은 한 달에도 뭐 한 백 독 하겠지요. 급한 사람 해요. 그러나 우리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못 하시고 하루에 일 독에 이 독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한계점, 여러분의 임계점 달라요. 저하고 또 어느 뭐 삼백 독 될 수도 있고 백 독도, 백 독에도 하나님의 깨달음을 주신 사람도 있을 것이고, 저는 이백 독에서 하나님 깨달음을 주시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탁 내 것이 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제게 믿음이라는 걸 확 심어주었습니다. 시간도 얼마 안 듭니다. 하루에 불과 몇 분 투자하면 여러분들에게 반, 만세반석 같은 그 믿음을 심어주시고 그게 하나님께서 집을 짓게 만든 신앙생활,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성경을 통째로 읽는 피엠 성경 읽기법으로 오늘도 내일도 계속 승리하는 성경길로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